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은 기아차 플래그십 케이 나인이 새롭게 등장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근데 디자인이 꽤 많이 바뀌었어요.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케이 나인이 뭐에 대한 대항마냐? 일단 그랜저 같은 차라고 할 수는 없죠. 현대차 브랜드에는 케이 나인의 대항마가 없어요. 케이 나인은 제네시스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제네시스 중에 그럼 뭐냐? 당연히 지구십에 가깝죠. 왜냐하면 엔진도 오 점 영 리터 엔진 들어갔었고, 아 물론 이번에 <laughs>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오 점 영이 사라지긴 했어요. 서스펜션도 앞쪽 더블유 십원, 뒤쪽 multi-link, 그리고 알루미늄 서스펜션 뭐 이런 것들 보면 아 이거는 그냥 지구십이구만 이렇게 느낄만 합니다. 길이도 오천백이십, 높이도 천사백구십, 요 정도면은 그냥 지구십급이지. 그런데 지팔십의 대항마라는 얘기도 있어요. 왜냐면 가격이 지팔십이 대충 오천삼백에서 육천이백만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 폭이 꽤 넓긴 한데 케이 나인은 오천사백만 원대. 지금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네. 아 그러면 지팔십에다가 백오십만 원 더 하면 케이 나인이야? k9 가자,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지팔십의 대항마가 될 수 있는 가격, 그런데 지구십까지 커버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케이 나인의 기존 가격은 오천사백만 원대에서 구천이백만 원까지예요. 대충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의 갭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일단 크기는 꽤 크고 지팔십보다는 살짝 비싼 차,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구십과 같은 차를 싸게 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지팔십과 같은 가격인데 고급인 차를 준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실 꽤 가치가 있는 차로 보여요. 마찬가지로 수입차에서도 S클래스의 경쟁 모델이다 이렇게 보면 조금 안 맞는 것 같고요. E클래스 가격인데 E클래스보다 크기가 훨씬 크다, 뭐 이렇게 보면 상품성이 굉장히 좋은 차인 거죠. 지팔십이나 지구십 사이에 해당하는 k9, 이거 포지셔닝이 살짝 애매하기도 하고, 그리고 스팅어도 지칠십, 지팔십을 다 막아야 되는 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팅어 k9 후륜구동을 책임지는데, 아 요거 참 기아차의 고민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k9 어떻게 달라졌는지 디자인부터 먼저 살펴보죠. 네, 전면부 보면요, 와, 고민의 흔적이 딱 보입니다. 왜냐하면 헤드램프가 굉장히 스포티하고 젊습니다. 그러면서 연륜도 느껴져. 연륜이 느껴지는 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일단 램프 보세요. 굉장히 아우디스러우면서 어, 샤프하고 좋아요. 그리고 그릴 보세요. 그릴. 야, 약간 렉스턴 같은데? 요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쌍용차 렉스턴 같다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좀 비슷한가요? 근데 살짝 이렇게 렉스턴하고 비교해놓고 보면 그렇게 비슷하진 않네요. 헤드램프는 슬림하게 가로로 확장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첨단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그 전에 k9 헤드램프 디자인은 기아 전체의 패밀리 룩을 갖지 못했고 약간 좀 동떨어진 느낌이었다면, 근데 이번에는 요걸 가늘게 점선처럼 이렇게 쭉 이어가는 디알엘, 최근 들어서 스팅어라든지 이브이식스라든지 케이쓰리에서 보여준 거, 그런 디자인하고 좀 유사해서 이제는 기아차의 패밀리구나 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는 이렇게 슬림하고 와이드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아, 근데 묘한 게 번호판이 살짝 아래로 내려갔는데 이 호랑이 코 그릴이라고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이 tiger nose 그릴, 요거의 아래쪽에 번호판이 딱 들어가거든요. 보통 뭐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 보면 그릴 중간에 갑자기 번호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번호판이 굉장히 디자인을 해치는 느낌이었는데 얘는 번호판만큼 이렇게 딱 맞춰서 들어가니까 요 정도라면 그릴에 크게 해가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예쁜데요. 기존에도 그릴의 크기가 상당히 컸었는데 그 초창기 케이 나인은 그릴이 좀 옹색해 보이는 게 가장 큰 약점이었습니다. 그 옹색해 보이는 걸 요번에 정말 끝까지 커졌습니다. 이렇게까지 커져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커졌어요. <laughs> 이렇게 키워도 되는 거냐? 한이 맺힌 것 같아요. 이제는 더 이상 그릴 갖고 뭐라고 하지 마라 이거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느낌이 좋은데 이게 기아 엠블럼 바뀐 게 가장 좋아 보이네요. 옆모습 한번 볼게요. 지금 이거 남자들의 자동차라고 하는 카페에 올려주신 거라고 해요. 사진 보내주신 구독자님 감사하고 처음에 남자들의 자동차에 올려주신 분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사진에서 보면 약간 그릴이 대각선 느낌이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네요. V자 모양으로 여러 개가 보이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V자 모양으로 전부 다 이렇게 크롬이 간 게 아니라 거기 아래쪽에 살짝만 크롬을 더해서 마치 이 그릴에 빛이 반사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펜더 장식을 보면요, 약간 링컨 느낌이 나요. 링컨의 컨티넨탈 같으면 약간 이렇게 펜더에 길다란 엠블럼 배지가 있잖아요. 요것도 꽤 예쁜 것 같고요. 근데 컨티넨탈은 접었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지? 측면에서 봤을 때 케이 나인의 느낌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칠 시리즈를 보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여? <laughs> 이 하단에 있는 이렇게 기다란 크롬 굉장히 비엠더블유 같고 사이드미러도 비엠더블유 같고 전체적으로 비엠더블유 느낌이 나는데 와, 대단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후면부를 보면요, 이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기존 램프 형상을 좀 유지하면서 여기서 변화를 주려고 노력했을 텐데 기존 램프 형상이 가장자리에 이렇게 네모났잖아요. 기아차 패밀리는 어쨌든 연결을 해야 된다. 이 네모난데 어떻게 연결을 시켜요? 아, 모르겠고 <laughs> 연결시켜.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양쪽 막대를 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을 그 안에 그래픽으로 그려넣었습니다. 약간 생선 뼈다귀 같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 들죠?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우리 눈에 익지 않아서 그렇지 거리에서 좀 보고 나면 아유 멋있긴 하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 몰라요. 후면부에 이전에는 k9 삼 점 삼, 삼 점 팔, 오 점 영 뭐 이렇게 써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거 아예 안 붙인다고 합니다. 붙어 있으면 그냥 다 짝퉁인 거예요. k9 포엑스, 네, 이런 거 붙어 있는 거죠. 포엑스라고 하니까 더 에스유브이 느낌이 강하게 드는 것 같기도 해요. 뭔가 비엠더블유 엑스드라이브, 뭐 아우디 콰트로 뭐 이런 거 같은 명칭을 좀 잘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 너무 직관적으로 만들었어요. 어쨌든 확실하게 사륜구동이라는 걸 이렇게 임팩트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트렁크에 있던 번호판은 범퍼 하단으로 이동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휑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심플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좋은 디자인인지 아닌지 사진만 봐서는 도저히 모르겠고 실물을 봐야지 알 것 같네요. 그때까지는 일단 중립기어 놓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앞면만큼 임팩트가 있진 않네요. 실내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으면 좋았을 법한데 사실 그렇게 고급스럽게 바뀐 것 같진 않아요. 저희가 사진 몇 장 이렇게 입수했는데 아 요거 밝게 봐도 아 바뀐 게 별로 없네요. 케이에잇에 적용됐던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여기다 좀 넣어주면 좋겠다 싶긴 한데 사실 이건 페이스리프트니까 그 정도로 바뀔 수는 없었겠죠. 다이얼식 기어 시프터, 공조장치, 내비 버튼, 아 이것도 안 들어갑니다. 최신의 어떤 인터페이스 요거는 아닌데 기존의 k9 인터페이스가 뭐 좋았으니까. 그리고도 사실 케이나인이 그렇게 많이 안 팔렸잖아요. 많이 안 팔렸으니까 그대로 내놔도 아마 이게 기존하고 같은지 완전히 새로운 차인지 모르실 거예요. 굳이 바꿀 필요 없으면 안 바꿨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리프레시, 어, 저 차 뭐지? 하고 한 번쯤 보게 하는 거, 그런 용도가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전부다. 네, k9 바뀐 디자인을 봤는데요. 이걸로 지구십을 이길 수 있을까? 글쎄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지구십의 판매량을 보면요, 한 달 평균 칠백 대 수준입니다. 연간 구천 대가 팔리죠. 그리고 지팔십의 판매량을 보면 한 달에 오천칠백 대가 팔려요. 사실 지팔십하고는 비교할 차가 아닌 것 같고요. 케이나인의 판매량은 월간 오백칠십 대 정도. 그러니까 지금 지구십하고 판매량을 비교해보면 케이나인이 그렇게까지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연간 천이백 대밖에 차이가 안 나요. 금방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페이스리프트로 아마 지구십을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지구십하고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그 이미지, 디자인이 바뀌면서 너무 젊게 바뀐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 차도 오 점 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 점 영이 없어지면서 약간 한 등급 아래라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형태로 지금은 바뀐 것 같아요. 우리의 자존심으로 지구십하고 대등한 차야 라고 가는 것보다는 지팔십 세그먼트가 훨씬 잘 팔리니까 지팔십의 시장을 노릴 거야 라는 형태로 어, 실리주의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하면 조금 더 합리적인 게 지팔십보다는 크기가 십이 센티미터가 더 크죠. 그리고 가격은 불과 이백만 원 차이, 이 정도라면 지팔십 사느니 이백만 원 더하고 십이 센티미터 더 긴 차를 사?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케이나인은 사실 일 세대부터 봐야 되겠죠. 첫 세대는 코드명이 케이에이치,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게 처음 등장했을 때 처음에 개발 목표는 현대차의 에쿠스를 뛰어넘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기아차가 그때만 해도 굉장히 약이 올랐어. 만년 이 등 할 수 없다, 현대차를 반드시 잡고 대등하게 올라서겠다, 이런 생각이 강했던 시대예요. 전장만 해도 사실 에쿠스하고 동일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길게 하겠다, 이걸로 처음에 계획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배기량도 현대차 에쿠스하고 동일하게 오 점 영으로 내놓겠다, 이런 계획을 세웠죠. 근데 그때 당시 현대차 내부에서는 엄청난 반발을 했다고 해요. 우리 그룹에서 플래그십 에쿠스를 뛰어넘는 차를 기아차가 만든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였죠. 그래서 내부에서 너무 강력한 반발을 해서 크기를 줄였고요. 배기량도 오 점 영을 내놓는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그걸 조금 낮췄다고 해요. 그리고 이 차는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을 갖고 있잖아요. 그때 당시 정의선 부회장이 바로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정의선의 차라고 불리는 그런 차이기도 했었죠. 정의선 부회장이 자기가 기획한 차를 당연히 에쿠스만큼 높은 차로, 또 어떤 면에서는 더 뛰어난 차로 만들고 싶었을 텐데 그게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조금 낮은 급으로 들어오게 됐다는 거죠. 지금은 에쿠스보다 좀 작고 당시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금은 지팔공보다 조금 더 큰 차로 어중간한 위치로 자리 잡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좀 애매한 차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됐습니다. 그때 이천십이 년에 출시했을 때 국산차 중에서 가장 먼저 붙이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뭐 에이치유디 아까 말씀드렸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처음 들어갔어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시스템도 처음 들어갔고요. Supervision cluster, 그러니까 계기판이 디지털로 된 계기판 자체가 이게 처음이야. 전자식 변속 시프터, 적응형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시스템도 처음이요. 엘이디 헤드램프가 처음 들어갔어. 다이얼로 조절하는 에이브이엔, 그러니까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을 그때는 국산차에 처음 들어갔어. 국산차에서 이렇게까지 최첨단인 차는 없었어요. 그때 이게 일 등이 안 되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 그때 에쿠스보다 훨씬 더 뛰어난 차, 수입차가 부럽지 않다, 이런 차를 만들어 놨는데 사실은 그렇게 못했던 거죠. 애매하게 가장 비싼 차로 그냥 내놓고 밑에 트림을 없애야 되는데 애매하게 그 밑에 트림, 밑에 트림, 밑에 트림에서 이 밑에 트림엔 이 옵션 다 빠졌지. 기자들이 시승할 때는 가장 높은 트림을 시승하잖아요. 그래서 와 대박, 그냥 우리나라 최고의 차가 된다, 기아차 이미지 백팔십 도 바뀐다, 이런 전망을 막 내놨었는데 전혀 그렇지 못했죠. 판매량이 너무 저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아차도 이렇게까지 돈을 많이 들이고 이중했는데 이게 망하면 큰일 난다 해서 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합니다. 일단 얼굴을 바꿨어요. 일 년 만에 갑자기 얼굴을 바꿔? 아니 밀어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더니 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또 했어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에 두 번의 얼굴을 바꾼 겁니다. 이렇게까지 얼굴을 바꾼 차는 k9 말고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굉장히 안타까웠던 건 이 엠블럼이었습니다. 기아 배지를 딱 붙이는 순간 갑자기 차급이 툭 떨어져. 어지간한 자동차들은 모하비 고유 로고가 있었고 스팅어 그리고 오피러스 다 자기 로고가 있잖아요. 근데 케이나인은 이상하게 자기 로고가 없었어. 그래서 모닝이나 봉고나 뭐 이런 차도 다 기아 엠블럼이 붙는데 그거를 거기다 굳이 붙인 이유, 이게 뭐냐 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죠. 근데 그때 당시 케이나인은 어떤 의도에서 그랬냐면 워낙 잘 만들었으니까 기아차의 브랜드 이미지를 견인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바라본 거예요. 디자이너 피터 슈라이어는 이 기아차의 엠블럼이나 기아차 로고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어요. 케이아이에이 요거 자체를 너무 좋아했고, 그러다 보니까 케이나인도 기아의 상징으로서 기아차의 기함이 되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세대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디자인이 완전 예뻤죠. 판매량도 이전보다 훨씬 낫습니다. 신차 나왔을 때는 지팔십이나 뭐 이큐 나인백의 판매량이 오히려 주춤해졌을 정도로 정말 인기 모델이었어요. 아, 물론 뭐 지구공이 페이스리프트하고 나서부터는 판매량이 좀 밀리기도 했고 <laughs> 지팔십이 풀 체인지 하면서는 어 이거는 뭐 압도적인 판매량을 가져가게 됐지만 어쨌든 그때 k9 처음 나왔을 때 꽤 센세이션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알제이라고 하는 코드명 갖고 있었는데 이전 케이에이치가 디자인에서 많은 불만이 있었다고 판단하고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독자적인 디자인의 독자적인 브랜드의 자동차를 내놓겠다, 이렇게 마음먹은 거죠. 브랜드를 독립하기 위해서였겠죠. 그때 당시 브랜드에 대한 굉장히 많은 리서치를 했습니다. 이 현대 제네시스나 도요타 렉서스처럼 완전 고급 브랜드를 새롭게 만들어 볼까 라는 계획이었죠. 거기서 나왔던 이름이, 저도 그때 당시 품평에서 다음 브랜드는 뭘로 해야 될까요? 독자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했을 때 가장 좋다는 평가를 받았던 것이 바로 에센시아. 이 에센시아라는 이름이 상표권 등록까지 됐습니다. 이 차가 바로 케이 나인이 아니고 에센시아 나인이 될 뻔했어요. 에센시아 나인? 잘 어울리는데? 나중에 현대차에서 내놓는 요 컨셉트카, 요 컨셉트카 이름이 됐다는 건 좀 재밌죠. 지금 기아 엠블럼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케이에잇, 이브이식스 이런 차가 있다면 이 엠블럼이 여기 있음으로 해서 약간 이미지를 끌어올리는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케이 나인은 여기 있거든요. 엠블럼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워. 그래서 약간 발목을 잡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물론 이전 기아 엠블럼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아, 훨씬 낫죠. 저도 기아 k9 가끔 타보는데요. 역시 타볼 때마다 훌륭한 자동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같은 가격의 경쟁차하고 비교했을 때 뭐 더 나은 품질, 그리고 더 나은 옵션 이런 걸 갖고 있고요. 이런 프리미엄 자동차에서 가성비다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걸맞지 않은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이 가치에 비해서 이 차가 조금 덜 알려졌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아마 이전에 비해서 더 마음에 든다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좀 다양한 차들을 두루두루 살펴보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지구공을 이길 것 같죠? 이겼으면 좋겠어요? 아니, 기아차에서 나오셨어요 혹시? 아니, 왜 기아차 그렇게 좋아하세요?
스팅어를 뽑아서.
저희 피디님께서 요번에 스팅어를 뽑으셔서 요번 주에 나온다고 합니다. 세상에. 아, 우리 월급 너무 많이 주나? 지금 깎아야 되나? 아, 대박. 세상에 스팅어라니.